야, 너는 또 술 먹냐?
아,
어, 밥을 먹어 좀.
내 밥이 술이잖아, 엄마.
아이고, 어디 밥을 먹지 맨날 술만 먹어. 너 그러다 피부 다 상해.
피부? 피부 안 좋은데 뭐 어떡해.
그래.
지금 뭐 이 피부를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아유, 아유, 그래서 내가 너 때문에 내가 준비 하나 한 게 있지.
뭐?
봤지, 짠.
어, 이거 뭐야?
이게 콜라겐인데 이거 계속 꾸준히 피부가 좋아진대.
응. 어, 이거 요즘에 방송에서 많이 나오는 콜라겐이잖아.
그렇지. 그래서 나도 구입을 했지.
응. 아, 그러니까 그 김사랑이 선전하는 그 콜라겐 같은데?
나도 이거 먹고 피부가 좀 좋아졌다 소리 많이 들어.
그러니까 어, 어쩐지 엄마 피부가 지금 광이 나.
나 아무것도 안 발랐어.
화장 하나도 안 했거든? 근데 어, 좀 광이 나는데?
입술만, 입술만 발랐지.
어.
아유, 너는 밥도 안 먹고 맨날 술만 먹으니 피부 다 망가져.
음.
이런 거 좀 먹고 좀 얼굴 피부 좀 챙겨.
그러니까 콜라겐이 피부에 좋은 제품이니까 어, 요즘 인기 많은 제품인데 나도 먹어야겠다.
그래, 내가 이거 방송에서 그 선전하는 거 보고 이거 구입을 했는데 한 삼 개월 먹었거든?
음, 음, 음.
근데 피부가 사람들이 좀 탱탱해졌다는 얘기를 하더라.
그래, 피부에서 아주 윤기가 나네.
응. 나 아무것도 안 발랐네.
언니, 뭐 믿고 콜라겐 안 먹어요? 나도 먹는데.
해마다 빠지는 콜라겐, 이젠 먹어서 채우자.
결과로 말하는 콜라겐.
대한민국 넘버원 에버콜라겐.
안녕하세요, 여러분. 홈쇼핑 리뷰의 유유.
후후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좀 다르게 하려고 앞에 살짝 꽁트를 넣어봤습니다. 제가 사실 술을 좋아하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술은 원래 피부에 좋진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피부에 좋은 제품들을 사실 여자분들이라면, 여성분들이라면 많이들 챙겨 드실 거예요. 그치? 그 중에 이제 피부 하면은 생각나는 게 콜라겐이잖아요.
그러지.
음, 콜라겐 제품을 아마 다 드실 텐데 저희가 오늘 리뷰할 제품이 이 콜라겐. 요즘에 그 김사랑 배우가 선전하는 그 에버콜라겐 제품이거든요.
응,
내가 어, 김사랑이 선전한 그런 에버콜라겐입니다. 자, 우선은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마 홈쇼핑에서 한두 번은 보셨을 거예요. 이게 어떤 제품을 요즘 방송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응,
그래서 저희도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우선 보면 이렇게 통부터 되게 좀 이뻐요. 그렇죠? 분홍색이고 하니까 되게 통이 아기자기하고 예뻐가지고 좀 여자들이 좋아하는 색상? 그러니까 좀 그리고 디자인도 예쁜 것 같아요. 어떻게 제품이 돼 있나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면 짜잔! 어, 이게 다 포로 돼 있네요.
응.
어. 이렇게 포로 다 돼 있는데 몇 개 들어있나 한번 세볼까요?
음, 서른 개, 열 개씩 세 봉.
삼십 개, 열 개씩?
이게 한 달치네.
아, 한 달치네. 열 개씩 이렇게 세 봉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하나당 이제 한 달치가 들어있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보니까 이렇게 포로 돼 있으니까 사실 먹기는 편할 것 같아요.
응. 먹기도 좋고, 맛도 좋고.
그쵸? 한번 이렇게 따면은 이렇게 한 포씩 돼 있거든요. 한 포씩 돼 있으면은 여기 절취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지컷으로 해가지고 좀 절취가 좀 잘 되게 해 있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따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음, 맛이 어떤가요?
새콤달콤.
음, 좀 레몬화 맛 그런 느낌? 그거보다도 약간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막 시거나 하진 않고, 어, 새콤하면서 달콤한 그런 거?
음, 음, 새콤달콤.
음. 그래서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건강기능식품이니까 거의 약같이 맛이 없지 않을까 좀 생각을 했었는데 의외로 되게 달콤해요.
음, 괜찮아. 먹기 좋아요.
음. 그리고 색깔도 핑크색이니까 되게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자분들이 이렇게 좀 크기도 작고 하니까 휴대해가지고 가방이나 그런 데 쏙쏙 넣어가지고 하루에 한 포씩 꺼내 먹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지.
한번 색깔을 볼까요? 이렇게 제품을 저희가 한번 포를 열어서 부어봤는데요. 어, 완전 하얘요. 하얀색이야. 그러니까 이제 포가 핑크색이다 보니까 이제 좀 분홍빛 나지 않을까 했는데 보이시죠? 포는 아예 하얗고요. 엄청 입자가 고와요. 그쵸? 입자가 엄청 곱고 이게 한 포 양인데 사실 어떻게 보면 좀 그렇게 양이 적은 것 같지도 않아요.
삼 그램.
음, 어, 한 그램 보셨어요?
음, <laughs> 봤지요.
아, 벌써 또 빠르게 보셨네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사실 저는 이 제품을 오늘 처음 봤는데 후 여사님은 좀 복용한 지 아마 좀 한 몇 개월 됐어요.
음, 음. 이게 몇 개월 됐어요. 음,
한 이, 삼 개월 됐거든요. 근데 사실 전 모습도 저희가 찍어놓은 게 있긴 합니다.
음.
근데 그 전 모습하고 지금하고 비교해서 보면은 정말 여러분 보이시죠? 이 전하고 지금 후에 여기 보면 광이 나요. 좀 얼굴에서 이렇게 좀 약간 뭐 물광 피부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직접 어떠세요? 드셔보니까?
아니, 내가 확실히 느낀다는 게 이걸 먹고. 나 이거 벌써 세, 세 달 먹었는데 통도 너무 예뻐가지고 안 버리고 저 양념통도 해놨잖아, 저거 봐봐.
음, 한 세 달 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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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기 보면은 전 처음에 저기 들어있는 줄 알고 어머 이거 뭐지 하고 열어봤는데 무슨 뭐, 어, 뭐 그런 게 들어있더라고요.
거기, 거기 양념통. 어. 통깨, 차, 저기 소금 너무 예뻐서 안 버리고.
어. 그리고 저 통 자체도 이것도 활용해가지고 후 여사님은 좀 다르게 또 사용할 수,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버리기 너무 아까워서 예뻐서.
근데 사실 너무 버리긴 아까워, 이 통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삼 개월 동안 드시고 계시는데 피부에서 역시 좀 다르다는 게 느껴지신다는 거죠?
피부도 그렇고 또 이게 또 나이 드신 분한테는 근육이나 뭐 이게 뼈 같은 데도 좋다 그래서.
음. 음, 어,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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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맞아요.
예, 그래서 난 이거 먹었더니 다리 저 무릎도 좀 덜 아픈 것 같고 발목이 시큰시큰했는데 좀 괜찮은 것 같고.
그러니까 사실 호 여사님은 그 관절, 사실 이 콜라겐이 얘 다들 피부가 좋다고, 피부에만 좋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 콜라겐이 나이가 들면서 감소를 하면서 연골 뼈 손상에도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콜라겐이 많이 없어지면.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대부분 뼈가 많이 아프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이제 콜라겐은 필수로 드셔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제 후 여사님도 사실 골다공증이나 뼈가 많이 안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삼 개월 전 이거 먹기만, 먹기 전만 해도 많이 좀 힘드셨잖아요.
많이 힘들고 병원에 노상 다녔죠.
어, 근데 지금은 지금 삼 개월 정도 드셨죠. 한번 옆에 나가셔서 앉았다 일어났다 한번 해보시겠어요?
오빠 팽문도 세우고. 한번 홍 여사님이 전에는 어떠셨어요? 전에는 힘드셨죠?
전에는 잘 못 앉았지.
어, 근데 지금 한번 일어나 보세요.
지금 잘, 잘 앉았다 이러지.
음. <laughs> 그래도 이렇게 전에는 아예 일어나지 못했는데 지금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시는 것도 이 콜라겐 효과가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거에 그게 그래서 꾸준히 먹으니까 좀 좋은 것 같아서 재구매 다시 했어요.
음. 어, 그러니까요.
음,
근데 사실 좀 너무 비싸긴 하잖아요.
비싼.
비싸요. 이게 사실 한 여섯 통에 이십만 원 돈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한 열 통, 열두 통 하면 한 삼십만 원가량의 좀 비싼 고가인데 아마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과연 사 먹으면 효과가 있을까 그 생각 아마 많이 하실 거예요.
아, 그래도 일단은 내가 아픈 것보다도 이제 꾸준히 뭐 이것 이 정도 투자를 해가지고 몸이 좋다면 뭐 계속 먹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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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런 생각이시죠?
예, 음,
아무래도 가격 상관없이 이게 이제 피부뿐만 아니라 연골 뼈에도 좋다고 하면 진짜 오십 대 이상인 분들은 필수로 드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콜라겐이 사십 대 이후로 감소하기 시작한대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저도 이제 사십 대니까 저도 먹어야 되고 쿠 여사님도 꾸준히 드셔야 되는 콜라겐이죠.
꾸준히 먹어야 돼, 이제.
가격만 좀 싸면 좀 괜찮았을 텐데.
조금 가격을 좀 싸게 좀 낮춰주면 안 될까요?
그러게요. 여기 사장님한테 얘기해보세요. 에버콜라겐 사장님 가격 좀, 좀 낮춰주시면 정말 최고일 것 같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그게 좀 아쉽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 이 제품이 좀 특별한 게 콜라겐이라 그래서 다 똑같은 콜라겐이 아니에요. 저분자 콜라겐이라고 여기 적혀있죠.
음,
저분자 콜라겐이 뭐냐면은 이 몸에 체내 흡수가 더 잘 되는 거예요.
음,
그만큼 분자가 작고 하니까 몸에 더 많이 침투해서 잘 흡수가 된다는 거죠. 고분자나 이런 것들보다도.
음,
그래서 이 저분자 콜라겐이 요즘에 인기가 많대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도 많이들 챙겨 먹고, 이 콜라겐이, 음, 또 콜라겐 또 이렇게 우리가 그냥 포로 먹었잖아요.
음. 많이 챙겨 잡숴요.
포로 먹는 것도 있고 물에다 물로 같이 삼키셔도 되고요.
음,
이런 음식에다 뿌려 드셔도 돼요. 뿌려 드셔도 되고. 왜 우리 얼마 전에 티비에 아는 이모 나오셨잖아요.
음. 칠십칠 세 그분?
어, 그분이 저희가 아는 분이죠.
그렇죠. 동네 주민.
음, 동네 주민이신데 콜라겐을 이거를 꾸준히 섭취하고 계시더라고요. 그것만 봐도 저희도 놀랬죠.
음, 그렇지.
갑자기 나오셔가지고. 어, 근데 그렇게 동안 비법으로 그분도 이제 콜라겐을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제 이 콜라겐은 사실 만약에 쓰거나 하면은 아마 안 먹게 되잖아요. 약 같은 거는. 근데 쓰지도 않고 맛있고 그냥 레몬 하나 뭐 이런 거 먹는 것처럼 하루 한 포 가볍게 이렇게 먹어주면은 피부도 이렇게 윤기나게 좋아지고 그리고 좀 더 젊어지고 하면은 아마 안 먹을 필요가 없겠죠.
에휴, 꾸준히 투자를 해봐야죠, 일단은.
음, 그렇죠. 여기 적혀 있습니다. 과학이 찾은 피부 해답. 과학이 찾은 피부 해답은 바로 콜라겐입니다.
어떠세요? 그래도 나는, 저는 사실 이거를 이번에 처음 접해가지고 좀 인터넷에서 많이 찾아봤죠. 리뷰나 이런 것들 찾아봤는데 사람들이 바, 다 반응이 좋더라고요. 근데 저희 후 여사님도 이미 삼 개월 전부터 드시고 계셨던 거예요. 이 콜라겐은 그만큼 좀 많은 인기가 있는 제품이니까. 그리고 또 무엇보다 실제로 삼 개월 동안 드시고 계셨으니까 더 솔직한 답변을 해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그래서 계속 이제 좀 비싸더라도 계속 먹으려고.
그러니까.
근데 가격이 좀 부담되긴 해요.
음, 그쵸. 가격이 좀 그냥 마음 편하게 놓고 먹기는 그렇죠.
음, 그렇지.
여기 제품에 보면은 에버콜라겐 타임이 필요할 때가 자외선 노출. 우리 밖에 나가실 때 요즘 선크림 바르세요?
음, 발로 그러지.
선크림 꼭 필수인데 그렇게 선크림 말고도 이것도 한 포씩 들고 나가시면서 야외 외출할 때 한 포씩 드시면 좋고요. 그리고 또 여기 적혀있죠. 피부 보습, 피부 윤기 나게. 여기 봐보면 지금 후여선이 여기 피부 광이 좀 나잖아요. 푸석거리지 않고 이렇게 좀 피부가 촉촉할 때, 요즘 같은 환절기는 좀 많이 푸석거리잖아요.
맞아.
그럴 때 진짜 좀, 어, 맞아.
봄에가 제일 피부가 제일 거칠을 때지.
거칠고 화장도 잘 안 먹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렇게 콜라겐 한 포씩 먹으면은 이렇게 윤기 나는 피부. 어, 정말 후여선님 피부는 좋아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어, 피부에서 광이 나. 그러니까 좀 푸석한 피부가 아니라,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포장이 너무 과대포장인 것 같지 않아요?
포장?
이게 뚜껑?
음.
아, 그러니까 사실 맞아요.
음.
어떻게 보면 이게 엄마 이 비용에 들어가는 게 많아가지고 비쌀 수도 있어. 그러니까 사실 저희는 그냥 이렇게 여기 그냥 박스에다가, 박스에다 그냥 담아가지고 하면 되는데, 사실 이것도 좀 아까 후 여사님 얘기했다시피 이걸 버리기가 아깝잖아.
응, 응, 맞아. 음. 버리기 아까워.
그만큼 이 통이 뭔가 좀 있어 보여.
그 요거를 이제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게 가격이 비싸니까 이런 걸 좀 싼 제품으로 하고 가격을 좀 낮춰주는 게 좋지 않겠냐.
음. 맞아. 차라리 싼 종이 박스에 넣고, 음, 음, 그쵸.
그게 좀 아쉬운 점이죠. 통이 너무 아까워서 버리기 아깝다니까.
어, 통이 아까워. 정말 이게 통이 엄청 튼튼해요. 진짜 이렇게 해도 전혀 안 깨지고 엄청 튼튼하니까 그만큼 좀 가격이 있겠죠, 이 통이?
음, 안 깨져요.
그건 좀 아쉽네요. 음.
근데 이거 넣기는 너무 아깝지.
음, 그쵸. 이것만 넣기는 아쉽고. 그러니까 지금 후 여사님도 아까 보셨다시피 버리지 못하고 저렇게 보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총점 매겨주세요.
몇 점 주고 싶으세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삼 개월을 먹어보니까 조금 사람들이 혈색도 좋아졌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음, 한 구십 점?
음. 음, 구십 점? 그러니까 이 제품은, 음, 맞아요.
가격에 비해서는 십 점 마이너스. 음.
그러니까 한 구십 점 별 네 개 정도?
예.
그쵸. 제품은 좋은 것 같고, 색깔도 여자들이 좋아할 핑크에다가 엄청 이쁘고 귀엽잖아요. 그리고 이제 성 기능도 어쨌든 건강기능식품이라서 피부에 좋은 제품이니까 그 제품에 대해서 신뢰성도 있긴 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사실 아마 홈쇼핑에서도 보시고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저희만 해도 또 다시 먹고 싶어도 삼십 얼마 주고서 한다는 게 쉬운 결정이 아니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그것만 좀 가격만 낮춰진다면은, 예, 여기 이거 한 통에 삼만 원 꼴입니다.
과대 포장을 좀 없애고. 음.
그러니까 육 개월에 십팔만 원? 한 달이면 거의 삼십육만 원, 사십만 원.
일 년, 일 년에, 일 년에 삼십, 삼십.
일 년. 음, 일 년에 거의 사십만 원 돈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한 통에 삼만 원씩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에 천 원이야, 이게. 삼십 개 들었으니까.
그러게요. 하나에 천 원이네요. 그렇게 따지면은, 그쵸.
비싸지.
한 포에 천 원이면은 사실 비싸.
근데 하나에 천 원이니까 사실 비싸긴 좀 비싼데, 그만큼 뭐 효능이 많이 뭐 좋다고 하니까는 먹기는 먹는데, 이 주인도 이제 앞으로 꾸준히 좀 드셔보세요.
아, 음. 음.
술만 잡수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제 술을 끊고 콜라겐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뷰티비의 유유.
후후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